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12월 30일 목포판장 소식입니다. 오늘은 목포판장에 물량이 적었지만 그만큼 물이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보시는 거는 75mm 사이즈고요. 오늘은 목포판장에 목포 참조기뿐만 아니라 유자망 먹갈치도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100mm 사이즈입니다. 100mm 사이즈가 지금은 엄청 가격이 싼 만큼 꼭 설날 대비해서 구매를 해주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물량이 적은데도 이렇게 55mm, 75mm 이런 사이즈들이 몇 개씩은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새로운 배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만큼 물이 좋았습니다. 물론 선도가 안 좋은 조기배는 가격이 좀 더 저렴한 편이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겨울처럼 살도 단단하고 조기 색깔도 노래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100미도 있고요. 75mm 사이즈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새로운 배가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물이 정말 정말 싱싱했습니다. 그만큼 믿고 구매하셔도 될 만큼 물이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오늘 저희는 정품 100미, 120미, 160미를 경매받았고요. 파조기 100미 사이즈, 특대 사이즈를 경매받았습니다. 다른 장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입구 앞에서 보신 것과 같이 오늘은 홍어배가 잔뜩 들어왔습니다. 홍어를 많이 잡아왔고요. 목포하면 홍어가 떠오를 만큼 목포에서도 유명한 목포 생물 홍어입니다. 저희는 손질까지는 못해드리고요. 그 대신 가격도 저렴하게 통홍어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오늘 목포판장에 홍어가 잔뜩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